어, 지금, 지금 손 든 사람 지금 안 해줄 거예요. 지금 안 보인다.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알겠습니다. 누가, 누가 뽑을까요? 이게 있어요?
뽑아주세요. 이게, 이게 없나?
아, 그러면 아, 근데 그러면 아, 뭐, 아유, 어떻게 그럼?
나 알고 있어. 몇 번까지야?
럭키 세븐. 잘 생각했어요. 저.
자, 이렇게 아홉 명이 다 뽑혔습니다. 아홉 명의 선물은 아, 이렇게 순서구나. 알려준 사람 안 한다 했잖아요. 왜 알려줬어? 아,
뭐야요? 사인이 없어?
저희가 조금 이따 여기다 뒤에 사인을 해드릴 건데 이따가 다 한 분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예.
잘 나왔다. 손. 오.
저번, 저번 미팬 때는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앉았을 때 안 보였었는데 지금은 잘 보이죠, 여러분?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역광?
예.
카메라 잘 나와요?
아니,
나오긴 해요.
그럼 그럼 합격.
예뻐서 잘 나온다고? 오.
합격.
So sweet.
네. 오늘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이제 곧 사녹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녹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사녹해야 돼, 사녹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때문에 음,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같이 인사하고 싶어.
둘, 셋.
케플리안이랑 같이 인사하자.
아, 같이!
아, 같이.
이거 아시죠?
사녹 열심히 해야 되니까 좋아요.
One, two, three, four.
Set your eyes, set your mind.
오. 아, 좋다.
아, 그래요.
릴스, 릴스.
잠시만, 릴스 길이 같이 해도 돼요? 할 수 있죠?
좋아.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사진, 사진만 찍을까요?
사진은 된다 그래. 사진 다, 단사 찍고, 길이 찍고, 인사합시다.
그럼 사진, 사진만 찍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준비를 해야 돼서. 사진 찍자.
희애 쪽으로 오세요. 네.
가자.
고양이 포즈? 고양이? 고양이 오케이.
야잉. 갈게요.
아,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케플리안 기디. 하나, 둘, 셋. 네.
기디가 뭐야 누구야? 기디가 뭐야 누구야?
기디가 뭐야?
기디 귀 뒤에 귀걸이. 귀 뒤에 그거. <laughs>
와.
와다다.
와.
재밌는 거 맞죠?
와. 우리 그럼 이제 나중에 무대에서 봐요, 우리.
네.
다음에 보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your eye, get your mind.
Get your eye, get your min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케플러였습니다.
지금까지 케플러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이따 봐요.
우리 또 보자.
고마워.
사랑해.
이따 봐요. 이따가 이따가 이렇게 소리 질러줘야 돼요. 알죠? 이따가 더 크게.
가자.
안녕.
목 많이 아프고.
안녕.
바이바이.
안녕.